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시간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믿음과 경배의 대상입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의 대상입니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자비와 사랑의 본체 되시어서 항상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항상 새롭고 넘치는 하늘 사랑으로 우리들의 삶에 간섭하여 주시어서 차고 넘치는 영적 결실을 맺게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오늘도 능력의 손으로 함께 하시사 하나님과 맺었던 변질된 처음 사랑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빛과 진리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이 있기까지 혼란한 세상 속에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낡은 옛사람의 모습이 변하여 오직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하게 준비된 영혼으로 기억되는 저희 온 가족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부족한 저희들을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경배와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어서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홀로 열납하여 주옵소서.
저희는 오늘도 주님의 성호를 찬양하오며 주님을 향하여 마음을 모으니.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육십구 장 온천하 만물 우러러를 부르심으로 하나님을 힘껏 찬양을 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육 장 구 절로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돌리면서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잠언 십육 장 구 절로 십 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계획과 성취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대부분 놀라운 일을 성취한 사람들을 존경하고 좋아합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놀라운 일을 이룬 사람은 없습니다. 큰 꿈을 가지고 치밀하게 준비하여 일을 성취합니다. 꼼꼼하게 계획을 세운 뒤 단계별로 점검하고 한 단계씩 성장하다 보니 어느 시점에서 급성장을 이루고 그 결과로 크고 놀라운 일을 성취하게 됩니다. 어느 부분에서나 대가가 지불되어야 합니다. 대가가 지불되지 않는다면 성공을 바라볼 수 없습니다. 어느 일에서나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집을 짓는 일에 설계도와 시방서 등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까? 올 한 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까? 가족과 자녀 그리고 교회를 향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계획을 하십시오. 모든 계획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일확천금을 노리고 도박에 빠지는 사람은 인생을 망칩니다. 땀이 없는 계획, 수고가 없는 계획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계획을 세우는 것에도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마음에 맞는 계획입니다. 이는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 내 이익보다 하나님의 이익을 우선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가지고 싶어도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계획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계획이라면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 사람들에게 영적, 육적 유익을 주는 계획은 하나님에 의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 뜻에 맞게 실천하십시오. 마음의 계획이 있다면 그것을 실천해야만 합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머릿속에만 담겨 있다면 청사진에 불과합니다. 청사진은 건물이 아닙니다. 아무리 훌륭한 계획이라도 입속에만 있으면 조감도에 불과합니다. 조감도는 건물이 아닙니다. 청사진과 조감도는 건물을 짓기 위한 계획입니다. 청사진과 조감도에 따라 건물을 지어야 합니다. 짓는 일이 곧 실천입니다. 어떤 사람들과 함께 일할 것인지, 일의 규모는 어떻게 늘려가야 하는지 계획에 따른 실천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는 기도에 땀이 들어갑니다. 사람들과 공존하는 사랑의 땀도 들어갑니다. 일을 이루기 위해 자신을 포기하는 희생의 땀도 필요합니다. 더 큰 일을 이루기 위해 실수를 용납하는 용서의 땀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성취하십니다. 우리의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이루어졌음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러나 자기 혼자 이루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 자랑만 늘어놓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의 선교 사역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구원과 사역이 모두 하나님의 계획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일을 하나님이 성취하도록 맡기십시오. 하나님의 뜻에 맞게 계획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에 맞게 실천하십시오. 이는 내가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최종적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이 다윗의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그를 높이셨습니다. 그와 같은 영광이 오늘 우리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 일월을 시작하고 마지막이 가까이 오고 있음을 저희가 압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무슨 계획을 세웠고 그 계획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를 계획했는지 한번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이것이 우리 인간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을 계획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계획한 것들이 정욕을 위해서 계획한 것이 아니요, 나를 위해서 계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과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일을 계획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내 뜻하고 계획한 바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계획이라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이제 비없는 것은 그 계획을 세운 저희들이 청사진을 잘 그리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조감도에 따라서 건물이 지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 건물이 지어지는 것이 우리의 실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계획한 것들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누구와 함께 할 것인지, 그것을 위해서 얼마나 희생하는 땀을 쏟을 것인지를 저희가 결정하게 하시고 주 앞에 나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계획한 것들을 이루어 주시고 성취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뜻하기 전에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최종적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께서 다윗의 계획을 이룬 것과 같이 저희들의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세운 계획들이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삼 장 충성하라 죽도록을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죄악 세상에서 따로 세우심을 입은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복음을 가꾸고 전담할 농부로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많은 특권을 누리며 포도원을 관리하는 축복을 얻었습니다. 이 분명하고 바른 방향성을 갖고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닥친 운명과 삶의 조건이 메마른 광야 같을 때마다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으십시오. 생명수이시고 유일하신 예수님만이 영혼의 휘몰아치는 갈증을 해결시킬 수 있습니다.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그 믿음이 우리 안에서 순간마다 역사되게 살아갑시다. 그러면 우리도 형통한 하루를 살 수 있습니다.
찬송가 육백삼십오 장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